안녕하세요, 나무입니다. 오늘은 쿠쿠에서 협찬을 해주신 쿠쿠 크로스컷 블렌더를 가지고 제가 아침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마시는 주스 그리고 프라푸치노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본격적으로 음료를 만들기 전에 이 쿠쿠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이 쿠쿠 크로스컷 블렌더의 가장 큰 장점이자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국내 최초 양방향 회전 블렌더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아랫날하고 윗날하고 반대로 돌아가잖아요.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되게 저도 신기하기는 한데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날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믹서기를 사용할 때 주스라든지 이런 거를 만들어 먹을 때 좀 잘게 썰어서 넣어서 갈잖아요. 근데 얘는 썰지 않고 그냥 통으로 넣어서 갈아도 잘 갈려요. 그리고 약 십오 초에서 이십 초의 빠른 블렌딩으로 열 발생이 적어서 그만큼 영양소 파괴 걱정이 없다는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환경 호르몬 걱정이 없는 친환경 트라이탄 용기를 사용을 하고 있어서 안심하고 우리가 또 이 제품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위생적으로 간편하게 분리를 해서 세척을 하기도 편하고요. 그리고 사종 안전장치가 되어 있어서 우리가 안심하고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이 또 하나가 물 없이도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사과하고 당근을 넣어서 주스를 만들어서 먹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물을 조금이라도 좀 넣어볼까 하는 생각이 있었지만 제품을 믿고 사과랑 당근을 넣고 그냥 갈아서 마셨는데 물 없이도 너무 잘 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진하고 과즙 백 퍼센트의 그런 주스를 만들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에서 가장 좋았던 게 제가 홈카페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별다방에 있는 프라푸치노 종류의 음료들, 커피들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에서도 프라푸치노를 자주 만들어 먹곤 했는데 항상 아쉬웠던 점이 얼음이 그 별다방처럼 곱게 갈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점이 항상 늘 아쉬웠었는데 이 쿠쿠 크로스컷 블렌더를 사용한 후로는 별다방에 가서 프라푸치노 종류의 음료를 먹는 횟수가 줄어들었어요. 그런 음료 전문점에서는 바이타믹스라고 하는 굉장히 고가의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집에서 이거 먹자고 그렇게 고가의 제품을 구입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 쿠쿠 블렌더가 사실 다른 믹서기에 비해서는 살짝 가격대가 있는 편이긴 해요. 그래도 제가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하는 건 진짜 매장에서 사먹는 그런 프라푸치노의 그 질감을 백 퍼센트 재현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이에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입처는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걸어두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제품 설명을 다 마쳤으니까 본격적으로 음료를 만들어 볼 텐데, 첫 번째로 만들 음료는 제가 아침 식사 대용으로 항상 마시는 주스가 있어요. 오늘은 그 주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살은 안 빠지는데 다이어트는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laughs> 그래서 아침에는 식사 대용으로 이런 주스를 만들어 마시는데요. 따로 어떤 특별한 레시피가 있는 건 아니고 집에 있는 과일, 채소 이런 걸 넣어서 만드는데, 오늘 집에 블루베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블루베리를 넣을 거고, 집에 하나 남은 마지막 바나나가 있어서 바나나도 넣고, 그 다음에 여기는 냉동 망고가 있어요. 냉동 망고 네, 이렇게 있고요. 케일도 뭔가 녹색 채소를 제가 잘 안 먹는 것 같아서 이 케일까지 넣어서 주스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꿀도 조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리, 바나나, 냉동 망고입니다. 케일. 제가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칼로리 걱정이 없는 아몬드 브리즈를 넣어볼게요. 마지막으로 꿀 넣어줄게요. 이 다이얼을 한번 누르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변하거든요. 이 다이얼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딱 보기에도 되게 건강한 느낌의 주스인 것 같지 않나요? 정말 부드럽게 잘 갈렸고, 그리고 제가 냉동 망고를 사용을 했어요. 굉장히 꽝꽝 얼려 있었는데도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부드럽게 잘 갈렸습니다. 마셔볼까요? 음. 제가 지금 이 빨대를 사용을 했는데 이 빨대로도 잘 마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게 잘 갈렸습니다. 그리고 냉동 망고를 이용을 해서 마치 얼음을 갈아 넣은 것처럼 굉장히 시원해요.
이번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음료인 샷 그린티 프라푸치노를 만들 거예요. 우유, 그린티 파우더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얼음을 넣어서 갈아줄 거고요. 마지막에 샷을 하나 추가해서 먹을 거예요. 만드는 방법은 샷을 제외한 나머지 재료들을 다 블렌더에 넣고 갈아준 후에 샷 붓고 그 위에다가 휘핑크림을 올려주면 됩니다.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얼음을 넣고 그 다음 우유를 부어줄게요. 그 다음에 그린티 파우더 오십 그램을 계량했습니다. 샷도 하나 부어줄게요. 그 위에 휘핑크림을 올려줄게요. 세상에 휘핑크림이 이렇게 안 예쁘게 올라갈 수도 있네요. 여하튼 샷 그린티 프라푸치노가 완성이 됐습니다. 집에서도 이렇게 사먹는 것 같은 느낌의 프라푸치노를 만들어서 드실 수가 있어요. 음. 제가 이거 완성하고 이걸 컵에 부을 때 예전 저의 영상들에서는 갈리지 않은 얼음들이 떨어지는 소리, 그 둔탁한 소리들이 났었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부드럽게 잘 갈려가지고 진짜 스무스하게 따라지는 그 모습 보셨죠? 진짜 제가 프라푸치노를 만들어 먹을 때마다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음, 와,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다른 좋은 장점들도 많지만 진짜 별다방의 프라푸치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진짜 추천드려요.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이 쿠쿠 크로스컷 블렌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제가 더보기란에 이벤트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혹시 이 제품을 구입을 하셨거나 아니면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이벤트 확인하셔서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저의 이 쿠쿠 블렌더 영상이 혹시 이 제품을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블렌더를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모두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